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스TV고요. 네, 제가 오늘 1부 떨어졌어요. 한번. 그 애들은 과연 셀까 안 셀까 떨어졌는데 좀 세네요. 엄청. 제가 지금 좀 세가지고 당황했어요. 이거 잘라주고, 이거 자한테 못 막아요. 상대 코스 진짜 많아요, 지금. 현재. 이거 진짜 못 막아요, 이거. 고블린 갱까지 이거 막는다는 거의 희망이 없는데 다행이네요. 상대방이 못해가지고 다행이네. 고블린 갱이 안 먹혔다면 이거 제가 졌어요. 네, 거의 진 거랑 마찬가지죠. 잠깐만, 이제 집중이 잘 되네요. 상대 포기했죠, 이거? 거의 포기하거나 마찬가지. 빨리 끝내겠습니다, 그냥. 귀찮게 왜. 800점 그냥 갔죠? 자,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세요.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. 자, 다시 이거 뭐죠? 암흑마녀. 자, 한번 돌리겠습니다. 3편 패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거든요. 좀 때렸습니다. 와. 당연히 좀 때려서 다행이네.
이렇게 뒤에서 처리해주는 거예요. 이거는 인타 처리하겠습니다. 아, 아니야, 차라리. 아. 꾹TV예요? 꾹입니다. 또, 네, 이때 하면 됩니다. 깔끔하네. 용광로 레벨이 좀 낮네요. 저랑 1레벨이니까 똑같네요. 아, 로켓 날리면 아까워, 이게. 피가, 남아가 좀, 그래가지고, 이거 인타 깔고, 와, 깔끔하다. 깔끔하다, 이것도. <laughs> 이거 진짜 깔끔하다. 한 번 때렸죠? 게이드 봤죠? 이거 통나무 걸어야 돼요, 이거. 화살 나오기 때문에 화살 썼죠, 이거? 때렸습니다, 이거. 와, 이거 이겼다. 이거 이겼다, 이거 이겼다. 네, 지금 야, 꿀잼이네? 약이 꿀잼이네. 그래요? 왜 이렇게 구애들 처리하는데 왜 이렇게 즐겁지? <laughs> 이상하네? 화살 뺐죠? <laughs> 자, 자, 키 빠졌고 들어가겠습니다. 와, 한 명 살았죠. 이거 아파, 이거 아파. 야, 야. <laughs> 처음부터 둘러 맞았어. 이씨, 불쌍해. 좀 불쌍하네. <laughs> 졸라 불쌍해, 씨발. 이거 로켓. <laughs> 아, 이거 실수야, 이거. 뭐야, 이거 진짜 이거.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없었어, 진짜로. 죽을 뻔했어, 나, 진짜로. 한 개 깨질 뻔했어, 진짜 그 미패 때문에. 나 코스 맞거든요, 지금. 상대방, 그래, 나보다 더 많겠다. 좀 끌겠습니다. 마녀 일단 멈추게 하고, 깨. 그동안 이렇게 딱 단축시키면 됩니다. 아이고, 로켓. 거의 로켓 낭비인 거죠? 와. <laughs> 와. 와, 미친. 상대방 초보인가봐. 욕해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 진짜 웃겨서 그래요. 이거 또 로켓? 이거 한 개 깨고, 이거 또 상대방 들어오기, 이거는 제가 못 깨요, 지금. 코스트가 없어가지고, 못 깨는 상황이어가지고, 한 개 깨야 돼, 무조건. 상대방 코스트 없을 거예요, 지금. 자, 없죠? 최대한 막고, 예. 한 개 못 깼네. 예.
아, 떨어졌네. 너무 불쌍. 내가 더야, 씨발. 내가 더라고! <laughs> 내가 더야, 씨발. 엄마 좀 있으면 퇴근하겠다. 뒤에 때려, 솔직히. 한 대. 아, 괜찮아, 괜찮아. 로켓 날리고, 또 로켓. 푸. 와. 세상에 이런 일이. 응, 아니야. 만약 로켓 잡는 게 진짜, 이거, 만약 로켓 잡는 게 진짜 좋은 거네. 야 먹어라, 씨부레. 이거 날리고, 이렇게 날리고, 이건 진짜 한 대 안 맞는다, 이거. 오케이, 상황 좋아. 나 깔려가지고 안 좋긴 한데. 와, 깔끔했다, 진짜. 미패가 걸린 게 다행이네, 푸세가. 안 걸었으면 나 죽을 뻔했어, 솔직히. 개새끼가. 잘못 썼죠?
한마 지금 바로 바이즈 전투 안 하는 거 바로 치면. <laughs> 인성질 하면 나올까? 에이. 아, 나 씨. 네. 제발 기사 한 대만. 한 대. 두 대. 와, 두 대 클라스? 두 대만, 두 대만, 두 대만. 한, 와. 완벽했다, 이거. 완벽했다, 이거 진짜. 완벽했다. 와, 진심 완벽. 와. 아, 이거 막상막하다, 이 판은. 이 판은 막상막하다. 이 판 질 수도 있어, 근데. 상대방이 지금 호그 들어온다면 좋아. 지금 호그 들어온다면 좋아. 지금 들어온다면 좋아. 근데 같이 들어오면 나 망해. 거의 끝나는 거 아니야? 끝났고. 자, 끝났고. 푸세가 좀 두 대만. 오케이, 두 대. 괜찮아. 죽어도 돼. 거시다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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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머스키. 게이드.